야, 네 앞에 너한테 내렸다 파란색.
왜 많어? 워포지드 전설 먹어버렸어.
럼노. 본집 털러 가야겠다.
야, 너 이거 먹어, 대통.
어, 잠만, 야, 여기 발작 소리.
이거 건너편.
어, 권총 좋단 말이야.
나 소통 하나만. 저 대통 먹고 너가.
대통 어디 있는데?
뿌려놨어, 여기. Water bending.
뭐, 어, 모노?
Fire bending.
에어밴딩은요?
안다이.
이따가 만나.
Minimap airbending 확정인 거 표시되네. 오다 보면 보일게, 너도.
아, 저쪽에 있는 거 먹고 와야겠다.
뭐, water vending이네?
<laughs>
Water vending이 두 개요.
저기 정훈이가 좋아하는 데 갈게.
정훈이가 좋아하는데 그 질퍽하고 질펀한 곳 말하는 거지?
어. 정훈이가 너무 좋아하는 곳.
어때? 정훈이가 좋아하는 곳 어때?
정훈이가 너무 좋아해.
털렸어 안 털렸어?
안 털렸어.
내가 저쪽에 있는 거, 어? 발소리. 왔다!
NPC, NPC.
NPC야? 아씨, 드럼건 에픽 나왔어.
배율은?
없어.
어,
어? 아, 여기 그냥 파란색 하나 더 나왔거든?
또 뭐가
거기서 해머 펌프 에픽 나왔어.
쓸겨?
아니?
나 같으면 안 쓴다. <laughs>
나 이미 그, 너 저쪽에서 뭐 나왔냐?
그거. 문지기 산탄총, 에픽.
<laughs>
나쁘지 않아. 좋아. 준비 끝! 응. 안테나로 가자.
오케이. 어? 나 처그 6개 있다?
오호, 나 대통 2개인가 3개.
어? 레일 소리.
이거 버그.
어, 퍼킹 같은 버그네?
어? 쟤 기는 애 뭐냐?
기는 애가 있어?
어, 저기 있잖아.
너가 저기라고 하면 내가 어딘지 몰라. 핑을 찍어줘야 돼. 어디 기는 애 있어?
그거 내가 죽였어.
<laughs>
어, 그냥 지 혼자 기고 있던데?
그래?
NPC한테 존나 털린 애인 듯? 발소리. 정면.
나 거기 안 보여?
죽임.
오케이. 와, 저거다.
오포지드 에픽. 나이스. 열심히 달리는 중.
어딨지? 펜싱 필즈? 저기 있다. 띠용이 하나 싸 묶고.
어?
좋다, 좋다. 로드킬? 로드킬! 보잉! 오, 뭐야?
어, 저 자식 맛있는 거 가지고 있네?
맛있는 거 가지고 있네. 내 먹어야지. 여기, 나 대탄 없거든? 너, 숨어, 숨어, 뭐해? 여기 안 좋아.
너 대탄 없다고?
와, 씨.
내가 대탄 58.
나 죽게 생겼어.
저 튀어가 튀자.
아, 이거 진작에 튀었어야 됐어. 와, 깨지겠다. 차 깨진다.
넌 안 깨짐, 안 깨짐. 우리 차 안 깨짐. 어, 깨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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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짐.
깨, 깨져, 깨져, 깨져. 알아서, 알아서 살자.
아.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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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하나 눕혔어. 나도 죽겠다. 하나 확킬. 나 거기 사각.
컷.
나이스. 춤춰줘, 춤춰줘.
대탄 좀 나눠줄 수 있냐? 네 발이 남았다, 네 발.
대탄 아까 저쪽에 가면 아까 내가 58 뿌려둔 거 있거든?
그래? 일단 그거 먹고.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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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너 아직 남았구나. 오케이. 이거 버려버리고.
너지?
어쨌든 내가 저쪽 우리 아까 싸우던 데 가면은 내가 버려놓은 거 이빠이 있을 거야. 됐어?
못 찾았어.
있을 텐데. 내가 좀 나눠줄게.
아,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랬으면.
내가 줄게. 나 지금 38 있어.
오케이. 아, chug 두 개를 먹을까? 블루베리 여섯 개를 먹을까?
내가 하나 챙기지 뭐. 워터맨딩이 은근 쏠쏠하긴 하다.
근접전 엄청 좋아, 그거. 아, 대탄이 뿌려져 있을 텐데. 뭐야, 저 전설 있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뭐지? 왜 갑자기 시비를 걸지? 멀쩡히 잘 있는 나한테?
걔네는 대탄 있냐?
얘네? 아니, 얘네도 됐다.
헌트리스 지정사수 전설 있었다?
아, 그거 내가 아까 먹고 버렸어.
저기 있다.
쓸 거야?
얘 내렸는데?
네, NPC 있다.
우리 쏘는 것 같아. 너 쏘는구나. 나 옆 돌아간다. 오른쪽으로. 좀 어그로 끌고 있어봐. 맞지 않을 정도로만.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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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쟤는 NPC고. 죽였어, 죽였어.
어, 나이스. 어그로 개쩔었지?
어그로 좋고.
<laughs>
얘는 대탄이 있네.
나 그것 좀 해야겠다.
처그 먹을래?
어어. 잠깐, 나 이거 먹어?
내가 먹어버렸는데? 너 4개 먹고, 내가 블루베리 6개를 먹고. 자꾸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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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소리 난다. 뭐야 얘. 보물섬 가서 그것 좀 할까? 편집 좀 할까?
그럴까?
띠용이 있으면 말 좀 해줘.
어, 너냐?
아니야, 나 아니야. 적팀 한 마리? 낙하산? 낙하산 저 방향? 나 올라갈게. 뭐 퍼지든 중장거리는 진짜 별론 것 같아. 반동이 너무 세. 깔끔하네.
벌써 허이 첫 찍이네.
<laughs> 뭐야, 얘 이 총 소음기 달려있는데 그동안 따다따다따당 소리가 났던 거였네.
<laughs> 귀엽기네.
어? 네메시스 먹어야지.
됐어.
오케이.
애들 온다. 배지 친구들이야. 오호, 저기도 싸우는데 방향.
맛 좀 봐?
여기서 그냥 짤짤짤짤 쏘면 되겠다. 처치댐이네. 오케이, 처치댐이네 얘네도.
어, 뭐야.
저 방향 싸운다. 저 보이지? 저 상자? 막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 내려가자. 뭐 별 볼 일 없겠다. 일로 오지도 않을 거고.
미리 이동?
여기 들어가 있어야겠다. 나 시가지 잘 못하는데 너가 커버 해줘야겠는데?
아이, 뭐, 깔 거.
나 여기 찾지?
죽으면 되지. 오케이, 나도 거기 맞출게.
아래쪽인가? 저기 있다.
어, 그러네.
한 대. 어떻게 또 맞췄디야?
못 맞췄어? 어, 지금 맞췄음.
아니, 쟤가 날 맞췄어.
아, 진짜?
어허. 이거 어떻게 올라가노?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지붕에? 됐다.
야, 너 지금 대탄 몇 발 있냐?
대탄 48. 좀 줘?
어, 나 좀만 더 9발 남았어.
좀만 더.
Thank you 충분스.
양각 잡힐 거야. 충분히 괜찮아. 저쪽에 있는 친구들이 안 붙을 것 같거든. 여기서 오는 친구들만 보자. 이쪽 방향. 왔다 왔다 왔다.
기절?
여기 방향 하나.
컷.
아래로 들어갔어. 아래쪽으로.
죽였어.
나이스.
배지 하나 먹었고. 먹을 거 있으면 먹어라.
이거 나 배지 먹고 싶은데? 어이?
내가 다 먹었어.
어이?
뭐 줄까? 뭐 줄까?
나, 그거. RS, RS, RS.
슈퍼점프? 슈퍼점프?
뭐, 아무거나 주세요. 사실 상관없어.
피해 증가. 내가 피해 증가 먹었다 지금.
오케이.
2대2야. 언덕 먹자. 얘도 맞돌인데?
내 놈은 무엇이느냐? RS.
신들의 바나나 한번 먹어놔. 애들 이동을 했는데? 저쪽으로? 그냥 자기장 미리 들어가 있자.
그래.
뭐야. 아, 여기 너무 뚫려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찾았어?
아니. 내가 찾으면 위험핑 보네 이렇게. 아, 너무 무방비인데 이거.
얘네 어디 건물 안에 숨어 있는 건가?
나 내려가 있을게 그냥.
방향 저쪽이었다?
저거 왜 피충을 안 하냐 근데? 얘네 와야 돼.
혹시 내 시야엔 안 보여? 발소리.
스파이더맨 정면. 아, 너 나랑 겹치면 안 돼. 바로 아래 한 마리 있었고.
애가 어찌됐건 들어와야 되거든. 들어왔다. 승부 볼래 그냥? 샷건 들고
그냥 승부 봐?
하나 둘 셋 하면 내려가자.
우리 자리 유리하긴 한데.
우리 지붕 사이 지붕 그냥 날라댕기자. 여기 자리 잡아놔야지 나는. 아래쪽에 있을겨. 나 이동했어 조금. 네.
그러네, 저쪽에 있네.
나온다 나온다.
그러면 기절, 기절, 1대1, 1대1. 나이스!
좋아요.
아, 이거지.
이거지.